놀면서 살 건지. 그러니까 이게 일하는 게 노는 게 아니고, 그지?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페이를 벌 수 있는 일로 연계해서 사는 거지. 평생을 이제. 어, 벌써 퇴근이요? 6시밖에 안 됐는데? 아우, 어디? 음. 아, 아, 그래도, 아, 아, 그나저나 아우님 진짜, 좀 잘 이제, 잘 풀어가겠지. 잘 풀어가서. 자, 아, 나 오늘, 아, 여행을 가야 도와주는 건데, 이거, 씨, 이거, 여행 가서, 껐다 켜?